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사이버트럭이 시제품을 내놓은 지 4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훨씬 높은 가격과 대규모 양산에 이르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점 때문에 다소 실망스럽다는 반응이 적지 않은데요. 그런데 테슬라의 사이버트럭 옵션 중 하나인 레인지 익스텐더가 리비안의 특허와 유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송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여기 팝콘 하나요? 테슬라는 지난 30일 사이버트럭을 공개하면서 레인지 익스텐더라는 새로운 옵션을 공개했죠. 레인지 익스텐더는 말 그대로 추가 주행이 가능하도록 탈부착할 수 있는 추가 배터리 옵션을 말합니다. 약 193km 정도의 추가 주행 거리를 제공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옵션이 리비안의 특허와 유사하다는 점입니다. 리비안은 지난 2018년 7월 트럭 베드에 장착해 추가 주행을 가능케 하는 착탈식 배터리 특허를 출원했죠. 미국 특허청은 이를 2020년 11월에 승인했고요. 이로써 리비안은 2038년까지 권리를 보장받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유사한 적용 방식에 대해 소송으로 이어질지 주목하고 있는데요. 다만 테슬라가 자사의 특허 기술 사용에 대해 관대한 점, 그리고 이 때문에 다수의 회사들이 테슬라의 특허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보았을 때 별도의 사건 없이 지나갈 확률도 높다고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향후 리비안의 반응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자세한 내용 조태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이번에는 관심을 끌고 있는 테슬라의 사이버트럭과 관련한 소식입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리비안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오늘 나온 기사부터 한번 보도록 하시죠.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사이버트럭, 이제는 정말로 소비자들에게 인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에서 발표한 주행거리보다 더 가기 위해서는 레인지 익스텐더라는 거를 부착을 해야 한대요. 이게 뭐냐, 가격이 좀 나가는 배터리 팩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뒤쪽에 있는 화물칸 쪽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화물 공간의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는 배터리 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게 먼저 리비안이 지금 특허를 비슷한 걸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밑에 보면은 그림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트럭 뒤쪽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에 대한 특허를 2019년에 출원을 했고요. 2020년에 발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비안이 이 특허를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은 이게 어떤 기술인지 명확하게 확인은 되지 않지만은 이거는 특허 침해 문제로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 특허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지금 당장 리비안이 테슬라의 아성을 무너뜨리기에는 그거는 쉬운 일이 아니겠죠. 어떤 시장에 있어서 선발 주자가 있을 때, 그 선발 주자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을 때 후발 주자들이 선발 주자를 따라잡는 데에는 굉장히 지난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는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일단 사이버 트럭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죠. 지금 세부적인 내용이 공개가 됐으니까 한번 짚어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품의 세부적인 내용이 공개되자마자 여러가지 논란들이 나오고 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이버 트럭은 2019년에 처음으로 발표를 했고요. 계속 지연되다가 이제 와서 출시가 된 건데요. 당시의 가격을 4만 달러 아래로 책정을 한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좀 오를 수밖에 없었다는 건 다들 알고 있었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가격이 너무 올랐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본형이 60,990달러부터 시작을 하니까요. 여기다가 가장 고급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사이버 비스트 쪽으로 가면은 가격이 더 오릅니다. 99,990불로 책정이 됐거든요. 이게 지금 원화로 따지면은 1억 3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굉장히 비싼 돈이죠. 가격적인 우위는 별로 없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배경입니다. 거기다가 무게도 굉장히 무겁다고 합니다. 4톤에서 4.5톤 정도로 신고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은 기아 카니발의 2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유럽에서는 이게 승용차 면허로는 운전을 할 수가 없는 모델이라고 해요. 물론 사이버트럭 모델 자체가 유럽보다는 미국을 노리고 만든 모델이긴 하지만 아무튼 이런 한계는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에다 적재 중량이나 주행 거리 같은 것도 처음 발표했을 때보다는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고요. 대량 생산도 어려운 상황이어가지고 일론 머스크 CEO가 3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우리 무덤을 스스로 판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기도 했습니다. 선주문한 사람들이 언제 이 제품을 받게 될지 이것도 지금은 명확하지가 않아요. 여러모로 악재가 있기는 있는 셈입니다. 언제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제일 예민하게 반응하는 건 주가죠. 테슬라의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발표가 나오고 나서 3거래일째 테슬라 주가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3거래일 동안 3.5%가량 하락을 했거든요. 물론 다른 이슈도 있습니다. 중국 내 판매가 많이 줄어들었더라, 세금 혜택도 생각보다는 많이 받지 못할 거다, 이런 이슈까지 나오면서 주가에 영향을 미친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요. 아무래도 사이버트럭에 대한 실망감이 많이 작용을 한 결과로 풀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 쪽에서 나오는 평가를 봐도 썩 좋은 평가가 나오진 않는 분위기더라고요. 이 양산 규모 자체가 크진 않으니까 당장 기업의 재무나 가치에 미칠 영향은 작다고 보면서도 실제로 100만 대 선주문 이런 것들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이 가운데서 20%만 실제 주문으로 이어질 거다, 이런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과정에서 리비안의 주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요. 지난 이틀 동안 좀 올랐다가 지난 밤에는 약간 조정을 받았는데요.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상승세를 어느 정도는 보여줬다는 거, 이거는 무엇을 뜻하냐? 사이버 트럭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경쟁사에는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다는 뜻으로 시장에서는 받아들였다는 뜻, 이걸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전기차, 전기차 쉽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전기차라는 시장 자체가 만들어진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된 일은 아닙니다. 이 말은 지금은 글로벌 시장에서 최강자가 바로 테슬라지만은 시장이 성숙기에 접어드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생길지는 모른다는 뜻이기도 하죠. 특히 테슬라의 신제품인 사이버 트럭은 이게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될 것이냐 아니면 악몽의 시작이 될 것이냐, 어떤 쪽으로 작용하게 될지 아직은 알기 어렵다는 점에서 더욱 그런 측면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말은 후발주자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 리비안도 리비안이지만은 국내 기업들이나 다른 경쟁사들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성공 투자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